그러니까 지금 조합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하는 거지? 없고. 뭘 하라는 거지, 이게? 여기 없고. 애지간한 데는 다 뒤져봤는데 이게 뭐야? 아하! 오호. 자, 그렇구만. 여기 있었구만. <laughs> 자, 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버튼 누르면 된 거야? 끝이야? 자, 인벤에 뭐가 들어왔지? 아쿠아 레지아? 이게 뭐야 이게? 뭐 되게 위험해 보이는 무슨 뭐야 이것도. 자, 나가면 되겠지 이제. 이쪽에 길은 없어. 나가면 돼 이제. 안 열리고. 여긴 끝났고. 다시 수영장으로 가서 괴물 나오나요? 괴물? 귀신 나와요. 괴물이 아니라 귀신 나와요, 귀신. 지금 안 열리는 문이 이쪽이었어. 뭐야? 아, 문 열렸네. 아, 잠깐만. 인형이 몇 개야 지금? 인형이 하나, 두 개 얻은 건가? 둘. 그러네, 인형 두 개네. 지금 얻어야 되는 인형이, 아, 잠깐만. 수영장 하나 얻었고, 초록색 저기 오른쪽 맨 끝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거 얻었고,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 이거?
열어. 오케이. 여기가 이제 아까 거긴가? 뭐야? 아, 여기가 이제 고아원 입구구나. 못 나가지. 네, 베네리스님 어서오세요. 못 나가지 이제 여기서 아직은. 자, 여기잖아. 여기서 나와서 아, 다덜단. 여기는 아까 기록실 들어갔었고 안 열리고. 이걸로 뭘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열려야 되는데 여기로 일단 가야 되는데. 설마 이거 따라가야 되나? 자, 일단은 라이터 채워. 기름 채우고. 설마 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지? 게임 오버요? 아, 이제 없을 거예요. 예. 아까 들어갔던 곳인데 의미가 없지. 아까 들어갔던 곳이라서. 내가 뭐 안 했나 내가? 어? 내가 뭐 안 하고 온 거 있나 혹시? 다시 가봐. 뭘 빼먹고 안 했을 수도 있으니까. 왜? 아, 이거 아까 나왔던 거 아니야. 왜 또 써먹어요 또. 아, 재활용 장난 아니네. 아까 나왔던 거 아니야 이거.
이상하다. 그러면 여기밖에 없네, 길이. 여기는 이제 거기지. 수영장이랑 연결된 화장실이지, 여기가. 그죠? 여기는 볼 것도 없고. 그리고 나가이. 나가서 뭐라? 아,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를 지나가야 되거든, 여기는. 이 길로 지나갈 수 있나? 길이 없네. 지도를 한번 펴보죠. 지도를 펴봐. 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지금은 지도를 한번 볼 타임이야. 자, 내가 있는 곳이 수영장. 네, 가운데 수영장 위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난 지금 저쪽 오른쪽 상단에 주황색 부분에 있는 저길로 들어가서 노란색 인형을 먹어야 돼. 자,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될까? 내가 얻은 거라고는 갖고 있는 키라고는 저거랑 아까 얻은 거라고는 키 저거랑 이 물병? 약병이랑 그거밖에 없는데 여기 다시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자, 문 잠겨있는 데로 가보자. 여긴데 딸 수 있나? 이걸로 자물쇠를 녹여버리는 거구나. 야, 머리 좀 썼다. 머리 좀 썼네.
초반에는 이제 기름이 좀 부족했는데 좀 넘어오니까 기름이 좀 괜찮네. 그래도 여유가 좀 있네. 그렇다고 이제 기름을 막 쓰면 안 되겠지. 게임이 그렇게 막 어렵고 그러진 않네요. 이거 뭐야 이거. 자, 인형의 머리. 자, 인형의 머리를 얻었어요. 으흐흐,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그림 하나. 이건 뭐야? 아이고. 그러니까 애를 매달아 놓고서 고문한 거야. 애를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를 매달아 놓고 고문한 거야 지금 원장이. 야, 아이한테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쟤는. 아, 여기는 거기네. 식당인가 보네. 어? 뭐지? 이건 뭐지? 들어가 보자. 이건 뭐야? 뭐야? 뭐예요? 왜 그래? 왜 그래요? 귀신인가? 잠깐만. 칼이 <laughs> 저 뭐야? 귀신이야? 칼에 귀신 붙은 거야? 이거 그거 아니야? 테마록에 나오는 월향. 테마록의 월향이죠 저거. 자, 빨리 지나가면은 날 공격 안 하겠지? 그치? 자, 따라오긴 따라오는데 그렇게 안 그렇게. 오케이, 좋았어. 자, 인형의 다리. 자, 오긴 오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아. 열렸어. 닫어. 자, 쟤는 부엌만 왔다 갔다 하네. 여기는 숨는 데고. 창조님 어서오세요. 예. 그러게요. 딱히 이게 뭐야 이거. 번역이 없어도 어느 정도 이제 내용이 유추 가능해서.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자, 그림. 그림, 그림, 그림. 뭐야? 웃어? 이 자식이 웃어? 뭐야? 아, 여기다가 인형을 넣는 거야? 그러네. 인형의 그 머리랑 다리 넣었잖아 지금. 내가 주워온 거. 이건 뭐야? 냉동고인가? 안 되고. 자, 귀신 붙은 칼이 여기 있죠. 빨리 지나가. 뭔 소리지? 뭐야? 뭔 소리야? 느낌 안 좋은데? 위층이야? 내 머리 위인가? 아, 이건가? 자, 인형의 그 몸통. 자, 그리고 남은 게 뭐야? 남은 부위가 뭐지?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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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끝인가? 이걸 넣으면은 됐어? 아, 이렇게. 자, 인형이 방금 전에 인형이 열쇠를 들고 있었죠, 얘가. 그 열쇠를 먹은 거예요, 지금. 자, 여기는 안 열리네. 여기가 아까 지금 먹은 열쇠가 children unit이죠? 그죠? 자, 이래서 열쇠까지 먹어서 인형 3개 모았고. 칼 한 번 맞아야 한다고? 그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제가 생각이 나서 칼 안 맞으려고요. <laughs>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젠장할. <laughs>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 빌어먹을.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멈추면은 그냥 움직이지 못하네. 자, 길이 어디야? 이쪽으로 나왔지. 나와서 빠르게. 아까 어디서부터 뭐가 된 건지 모르겠네. 아, 이것도, 아, 이것부터 해야 돼? 아, 너무한다. 자, 빠르게. 아니, 체크포인트가 왜 이렇게 애매하지? 아, 자, 먹고. 먹고. 빠르게. 자, 버튼 누르고. 게임이 세이브 기능이 내가, 아, 세이브 기능은 따로 없네. 자, 먹었어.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여기가 입구고, 나가면은 여기가 이제 중앙 로비. 자, 이제 시간을 아껴야지. 빠르게. 그렇지. 열리고. 자, 머리 먹고, 그림 먹고.
들어가서 자, 이거 움직이고 먹고 먹고. 뭐 하나 안 먹은 것 같은데? 저기 있다. 됐어잉?